알면 알수록 좋다. 쏟아지는 뉴스 속 알맹이만 떠먹고 싶은 욕심쟁이 당신을 위한 해설 팟캐스트 지지익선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. 고고싱. 안녕하세요. 김범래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내입니다.
앤서입니다.
반갑습니다. 오늘 뉴스브리핑은 항상 자주 다뤄지는 소재인 그분이 또 나오십니다.
머스크.
누구지?
일론 머스크. <laughs>
아, 머스크.
최다 지분.
이분 참 대단한 것 같아요.
음.
한시도 조용할 날이 없는 정말 항상 뭔가를 하고 계시는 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좀 제가 이쁘게 지어봤는데 세계 최고 부자가 일하는 방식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
어. 그 자기 개발서 제목 아니에요?
음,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왠지 본인은 안 썼는데
그러게.
음.
주변에서 써주는 그런 자기개발서 같은 느낌이긴 한데
월 5천만 원은 이렇게 일합니다. 뭐 이런 거 아니야?
아. <laughs>
<laughs> 뭐 그런 거죠. 자, 우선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내입니다. 방금 1분 미리 듣기 잘 들으셨나요? 전체 방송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오디오 스트리밍 서비스 플로에서 지지익선 채널에 놀러 오시면 됩니다. 저희 방송 듣고 구독 누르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다음 뉴스 브리핑에서 뵈어요. 안녕!